스마트폰이 무섭다고요? 딱 이거 하나만 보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셨죠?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스마트폰이 너무 어려워요. 그냥 보기만 해도 겁이 나요. 그 마음 정말 잘 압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그것부터 하나씩 내려놓는 시간을 함께 가져볼 거예요. 것부터 내려놓기. 자, 우리 먼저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스마트폰이 어려운 게 아니라 처음 접하는 거라 낯선 것뿐이에요. 우리가 자전거를 처음 탈 때도 처음엔 무섭고 넘어지고 그랬잖아요. 근데 몇 번 하다 보니 혼자도 달리고 어디든 갈 수 있었어요. 스마트폰도 똑같아요. 몇 번만 천천히 익히면 훨씬 쉬워져요. 스마트폰 딱 세 가지만 알면 돼요. 핵심은 단순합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터치와 밀기만 알면 된다. 스마트폰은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만지는 거예요. 손끝으로 콕. 그리고 왼쪽으로 살짝 밀기. 오른쪽으로 쓱 밀기. 그게 다예요. 터치, 누르기, 밀기. 이 세 가지면 스마트폰의 80%는 쓸 수 있어요. 두 번째, 모르면 되돌리기 하면 돼요. 버튼 잘못 눌렀다고 망했네. 이거 고장났나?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대부분의 앱에는 뒤로 가기 버튼이 있어요. 휴대폰 하단에 있는 버튼이죠. 겁먹지 마세요. 잘못 눌러도 돌아갈 수 있어요. 세 번째, 자주 쓰는 거 홈 화면에 꺼내놓기. 카카오톡, 유튜브, 사진. 매번 찾기 힘들면 화면에 꺼내놓으면 됩니다. 앱을 꾹 누르고 살짝 끌어다가 첫 화면에 놓기. 이것만 해두면 매번 헤맬 필요도 없고 쓱쓱 바로 찾아 쓸 수 있어요. 실생활 속 스마트폰 꿀팁. 이제는 실제로 자주 쓰는 기능들 한 번씩 해볼까요? 1. 카카오톡 음성 메시지. 손으로 글자 쓰기 힘들면 말하세요. 카톡에서 마이크 버튼 꾹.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그러면 글자로 바뀌어서 상대방한테 보내져요. 글자 못 쓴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말로 마음을 전하면 됩니다. 2. 사진 찍고 보내기. 예쁜 풍경 보셨을 때, 손주 사진 받고 싶을 때, 사진 찍는 거 어렵지 않아요. 카메라 앱 켜고 큰 동그라미 버튼 찰칵 한 번이면 끝. 보내는 것도 사진 눌러서 공유 버튼, 그리고 카카오톡 선택. 생각보다 간단하네. 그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3. 유튜브에서 보고 싶은 영상 찾기. 유튜브를 켜서 상단에 있는 돋보기 버튼. 거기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쉬운 스트레칭, 재미있는 옛날 노래, 치매 예방 운동. 말만 하면 영상이 바로 떠요. 이건 TV보다 더 편한 TV예요. 4. 전화번호 저장하기. 전화 왔을 때 이거 누구지? 모르겠으면 불편하잖아요. 전화가 오면 최근 기록에서 저장 버튼. 이름 적고 확인. 다음부터는 손녀 이웃 아주머니 이름이 딱 뜹니다. 그럼 훨씬 안심되죠. 화면이 너무 작다. 글씨 키우기. 글씨 너무 작아서 답답하시면 설정 접근성 글자 크기. 거기에서 최대로 설정하세요. 신문보다 크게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손가락 두 개로 화면을 쫙 벌리면 그것도 바로 커집니다. 스마트폰은 내 편이에요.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시죠? 생각보다 괜찮네. 겁낼 일 아니었네. 맞아요. 스마트폰은 절대 무서운 게 아닙니다. 그저 조금 낯선 친구였을 뿐이에요. 하지만 오늘 그 낯선 친구와 친해지기 위한 첫걸음을 우리가 함께 했잖아요. 마무리하며 나이 드는 건 뒤처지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은 젊은 사람들만 쓰는 도구가 아니에요. 누구나 자기만의 속도로, 자기만의 방법으로 배울 수 있는 도구입니다. 지금은 내가 중심이 되는 시대예요. 모른다고 움츠러들지 마세요. 몰라서 배우는 건 당연하고 멋진 일이에요. 오늘의 결론 하나만 기억하세요. 스마트폰이 무섭다고요? 겁먹지 마세요. 손끝으로 천천히 당신의 세상을 더 크게 펼칠 수 있으니까요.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요. 다음 시간엔 더 유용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